안녕하십니까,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친구 중고차프렌즈 이재훈 프렌즈입니다. 아이, 치질! 아유, 자, 날씨가 좋습니다. 이제 굉장히 요번에 추웠는데 날이 조금 풀려가지고 이제 영상을 찍으러 나왔습니다. 자, 며칠 뒤면은 크리스마스인데 이제 정부에서 또 오 인 이상 가족 모이지 말라고 하죠, 코로나 때문에. 아, 그래서 좀 가족 모임 같은 거를 좀 자제하는 그런 분위기죠. 그래서 좀 이제 반가우신 분들, 이런 분들이랑 전화 통화 많이 하시고 그러시길 바라기, 바라겠습니다. 자, 저희가 오늘 또 이제 중형 세단의 선구주자죠, 기아의 잘 나가는 녀석 준비했습니다. 어떤 차량을 준비했는지 보시죠. 자, 케이 파이브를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굉장히 검은색으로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녀석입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한 설명은 영상 한번 쫙 보시고 설명 들으러 갑시다. 자, 중고차프렌즈 붙여서 시작합니다. 갑시다. 뿅!
Girlfriend, you gotta get it right. Girlfriend, you gotta learn to fight. Girlfriend, you gotta get it right. Keep your eyes on the prize. Girlfriend, you gotta get it right. You gotta want it with all your might. Girlfriend, you gotta learn to fight. I know you're gonna be alright. You wanna make your way in this crazy world. Step up, girl, you got what it takes. They always say don't.
자, 외관을 쫙 둘러보셨습니다. 일단 블랙 색상으로 굉장히 깔끔한 녀석이고 광이 나죠. 저희가 광택 작업도 끝내놨고 신차급이라서 정말 신차 느낌 그대로 타실 수 있는 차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한 설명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기아 더뉴 케이 파이브 이 세대 이 점 영 인텔리전트입니다. 인텔리전트 등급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겠는데 K, 더뉴 케이 파이브 이 세대는 등급이 럭셔리부터 시작하죠. 럭셔리, 프레스티지, 노블레스, 월드컵 에디션, 인텔리전트. 제일 높은 등급에 있는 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액도 조금 이따 말씀드릴 텐데 어, 금액 자체가 비싸요. 자, 연식 이천십구 년 구월에 등록이 됐지만 이천이십 년형으로 나온 차량입니다. 갓 나온 차량이죠. 나온 지 일 년 정도밖에 안 된 차량. 자, 주행거리 만 천칠백 킬로미터입니다. 주행거리 짧죠. 자, 색상은 검정색, 변속기 오토, 연료는 가솔린, 배기량 천구백구십구 씨씨, 차종은 중형 세단으로 들어가고요. 자, 이 차량이 처음에 나왔던 신차가는 아무 옵션을 안 넣으시면 이천팔백구십일만 원. 신차가 자체가 비싸죠. 왜냐? 기본 옵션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러운 것들로 들어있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옵션을 추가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떤 옵션이 들어가 있느냐? 자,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이죠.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이 되는 드라이브 와이즈, 차선 이탈 변경, 후측방 경보 같이 되겠죠. 요게 이제 사십사만 원 들어갔고요. 자, 스마트 내비게이션 및 유보 삼 점 영 팔 인치가 들어갔습니다. 이게 저희 크렐 사운드가 십 스피커, 열 개 스피커 외장 앰프 포함해서, 그리고 또 surround view도 들어가네요. Around view죠. 앞뒤 옆으로 다 보이는 거. 요게 이제 내비게이션, 크렐 사운드, around view에서 백육십칠만 원이 들어간 겁니다.
좋은 차죠. 비싼 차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자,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아차키라고 합니다. 기아 앱키를 삼십만 원 주고 설치를 하셨어요. 그래서 키가 필요 없어요. 스마트키 필요 없이 핸드폰으로 연동으로 핸드폰만 갖고 다니시면 뭐 항상 주머니에 있잖아요. 엔진 시동 걸리고 뭐 후열 이런 거 다 됩니다. 자, 그래서 요게 삼십만 원. 자, 신차가 이백팔십, 구십일만 원에 총 이백사십일만 원의 옵션을 추가하셔서 총 삼천백삼십이만 원으로, 아, 삼천 뭐 이백만 원 정도 가까이 되죠. 자, 출고하신 차량 저희가 현재 판매하는 금액은 이천삼백구십구만 원입니다. 거의 한 팔백만 원 정도가 벌써 만 킬로짜리 탄 차가 팔백만 원 감가를 해서 저희가 팔고 있습니다. 자, 좋은 점은 일 인 신조에 보험 이력 자체 없고요. 용도 이력도 당연히 없죠. 용도 이력, 이력이라 함은 자, 뭐 렌트카나 이런 거겠죠. 자, 그리고 비흡연 차량이었습니다. 아이를 태우고 다니셨던 차량이기 때문에 비흡연 차량. 자, 엔진 미션 뿐만 아니라 일반 소모품, 일반 부품 에이에스도 삼 년 육만짜리, 그리고 엔진 미션 오 년 십만짜리 앞으로 쭉 남았습니다. 편안하게 이용을 하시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저랑 같이 일 인칭 시점으로 자, 외판 먼저 둘러보시겠습니다. 갑시다. 뿅. 짠! 자, 이제 일 인칭 시점으로 외관 먼저 저랑 같이 둘러보겠습니다. 일단은 참, 이, 아, 이게 빛이 나는 거 보십시오. 광빨 제대로 잘 봤죠? 게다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이 썬팅도, 와, 썬팅이 좋은 걸로 해놓으셨어요. 그래서 좋습니다. 안에 잘 보이지 않아요? 자, 일단은 본네트 쪽 깨끗하죠? 딱 비칠 만큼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라이트 오른쪽 눈, 이놈의 오른쪽 눈이죠. 오른쪽 눈 괜찮고, 밑에 라이트 안개등도 딱딱딱 세 개로 돼 있고, 자, 전방 감지 센서 옵션 있고요. 앞에 그릴 라인 쭉 둘러보시고 그릴도 깨끗하고 전방 카메라 있죠. 밑에 범퍼 라인, 그리고 요게 있으면 이제 앞차와의 간격 유지가 되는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이 됩니다. 자, 왼쪽 눈도 깨끗하고요. 라이트 쪽도 좋습니다. 운전석 휠 상태 말끔합니다. 타이어 트레드 몇 프로 남았나 볼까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았네요. 사이드 미러 깨끗하고요. 밑에 카메라 또 around view가 있으니까 카메라가 있죠. 자, 운전석 앞문, 뒷문 깨끗하죠? 뒤 휀다, 뒷휠 상태 좋습니다. 와, 딱 이게 빛이 나죠, 진짜 차에서 블링 블링 합니다. 자, 후면 라인 보시고요. 후면도 스크래치 난 곳 없이 관리 잘 하셨고요. 밑에 범퍼 라인도 멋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 옵션 있고요. 라이트 쪽도 스크래치 난 곳 없이 관리 잘 하셨습니다. 자, 조수석 라인 뒤 휀다 깨끗하고요. 뒤쪽 휠 좋고, 뒷문, 앞문, 사이드 미러 깨끗하고요. 쭉 보시면 이렇게 깨끗한 모습, 앞쪽 휠 상태까지. 자, 그럼 시동을 한번 걸어서 엔진 소리 한번 같이 들읍시다.
들어가고 딱 이렇게 메모리 시트니까 자동으로 또 이제 이게 퀼팅 시트라서 굉장히 고급스럽죠. 이따 실내는 보여드릴게요. 자, 스타트 버튼 눌러주시고 조용하죠? 가솔린이기 때문에 굉장히 정숙합니다. 짜잔, 엔진룸 청소도 저희가 해놨습니다. 뭐 냉각수도 잘 보충이 되어 있고요. 풀 게이지까지 있죠. 여기 풀. 좋죠. 조용합니다. 깨끗하죠. 자, 이렇게 정숙한 모습. 자, 그럼 안에 들어가셔서 실내 내부 옵션 설명 드리기 시작합시다. 뿅. 자, 이제 실내 내부 옵션 저랑 같이 둘러보시겠습니다. 일단 상태는 실내 내부 이런 비닐도 안 뜯었고요. 깨끗하죠. 까만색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고, 시트도 아까 전에 말씀드린 퀼팅 시트가 앞과 뒤쪽까지 크, 멋있습니다. 자, 일단은 앞에 키로수 먼저 확인해 주시고요. 연비도 지금 기름이 채워져 있기 때문에 사백삼십 킬로미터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부산까지도 가겠죠. 자, 핸들라인 보시면 핸들의 가죽 상태도 까진 것 없이 관리 굉장히 깔끔하고요. 왼쪽엔 스티어링 휠 리모컨이 장착이 되어 있고, 포커싱 좀 맞출게요. 오른쪽엔 크루즈 컨트롤인데 일반이 아닌 adaptive cruise control 세팅 여기서 하시고요. 자, 왼쪽에 보시면은 어두 이게 너무 밝아서 좀 안 보이시나? 자, 밝기를 조절할게요. 조금만. 자, 요게 이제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경보, 주유구 트렁크 미끄럼 방지도 있고요. 메모리 시트도 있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쓰리엠이라고 적혀진 거 보이시죠? 전부 다 쓰리엠으로 해놓으셨습니다. 깔끔합니다. 자, 앞쪽에는 파워 윈도우가 두 개. 가운데 센터 fascia로 오시면 이씨엠 룸미러 하이패스 장착되어 있고, 그 앞에 블랙박스도 있으니까 그냥 쓰십시오. 내비게이션 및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옆까지 다 나오죠. 자, 밑쪽으로 보시면 라디오 계열의 버튼들과 함께 dual auto 에어컨 양쪽 다 바람의 온도 차이를 설정하실 수, 각각 설정하실 수 있겠고요. 그 위쪽에 보시면 시거잭과 유에스비 포트, aux 단자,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 기능도 되죠. 자, 키는 스마트 키가 두 개인데 기아 레버 쪽 일단 설명을 드리고 저 앱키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열선 핸들과 드라이빙 모드, 운전석, 조수석 둘 다 통풍과 열선 시트, 그리고 전방 카메라 버튼, 전방 감지 센서 버튼. 자, 그리고 이제 코일 매트도 깔아 놓으셨습니다. 코일 매트. 그래서 따로 구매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이제 이 앱키를 설명을 드릴 텐데, 저도 사실 이 앱키를 사용해 본 적은 없어요. 근데 이제 요게 뭐냐면, 음, 자, 자세한 설명은 뭐 네이버나 이런 데 치셔도 되시고, 요 이제 키 하나를 갖고 이 차에다 인식을 시켜 놓은 거예요. 자, 보시면 차키 아직도 들고 다니세요? 이거 포커싱이 안 맞냐? 스마트키에서 제공하는 모든 기능을 휴대폰만 있으면 오케이라고 하니까, 어, 고객님께서 핸드폰으로 여기 이제 그 큐알코드가 있어요. 그 큐알코드를 사용을 하시고 이제 핸드폰 그 키는 갖고 다니실 필요가 없이 핸드폰으로만 다 가능하신 겁니다. 뭐 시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뭐 설명서 같은 것도 여기 들어있고요. 요 기아에서 제공하는 이런 것도 들어있죠. 크렐 사운드. 자, 시트 상태 이제 저랑 같이 한번 보시죠. 요거는 이따가 제가 다시 갖다 놓을게요. 으쌰, 으쌰짜짜짜짜. 자, 운전석 시트 상태 좋고요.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깨끗하죠. 자, walk-in mode도 있고요. armrest 쪽 가죽도 까진 곳 없고요. 이제 뒤쪽, 뒤에도 커튼 블라인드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열선 시트 당연히 있겠죠. 뒤쪽에 뒤쪽 시트도 새것. 짜잔, 이렇게 보시면 엄청 좋습니다. 자, 공조기 라인도 있고요. 뒤에. 아, 상태 좋습니다. 코일 매트도 뒤까지 이렇게 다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짤막한 영상 보시고 마무리 멘트 하러 갑시다. 뿅. 자, 저희 중고차프렌즈 케이 파이브 편 모두 끝났고요. 자, 이 차량에 대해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자, 이쪽으로, 아까 전에 이쪽으로 하나 연락처 있잖아요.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거고요. 거의 뭐 신차급이기 때문에 거의 뭐 만 킬로잖아요. 신차급에 또 많은 옵션을 넣은 차. 하지만 감가는 벌써 팔백만 원 정도가 됐다라는 점, 사가시는 분한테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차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저희 중고차프렌즈 기아 더뉴 케이 파이브 이 세대 이 점 영 인텔리전트 등급은 여기서 끝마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들!